성 삼위일체의 환시, 마리아 발토르다의 미발표된 글에서. 성부 하느님, 저는 다시 성부이신 하느님을 보았습니다. 천국의 탁월한 광휘 중의 광휘이신 가장 찬란하고 가장 희며 백렬하는 빛으로 된 윤곽을 생각해 보십시오. 눈부신 빗줄기 가운데에서도 성부 하느님을 확실히 구별할 수 있었다면 대체 그분의 빛은 어떠한 빛이었겠습니까? 그렇게 강력하고 많은 빛으로 둘러싸여 계시면서도 다른 모든 빛을 누르고 오히려 다른 모든 빛들이 그분의 광채에 비하면 마치도 어두운 그림자처럼 느껴졌습니다. 오, 영이 무엇인지 보게 되다니 천국의 어떤 영혼도 가장 완전한 영이신 하느님께 닿을 수 없습니다. 성부 하느님의 빛 실체성. 그분은 빛, 빛, 빛이셨습니다. 성자 하느님, 성부이신 하느님을 대하는 것은 성자이신 하느님을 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극히 성스러운 지체를 덮은 하느님이신 예수님의 왕다운 찬란한 의복은 영광스럽게 변모된 육체를 감싸고 있었지만 그 형언할 수 없는 완전한 아름다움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위엄과 선하심이 예수님의 아름다움 안에서 융합됩니다. 불타는 빨간 수처럼 보이는 예수님의 다섯 상처에서는 다섯 개의 빛의 칼날이 온 천국을 향해 뿜어져 나오고 그 광채를 더해가며 예수님의 영광스럽게 된 육체의 빛을 더하였습니다. 예수님께는 후광이나 왕관이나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분의 몸 전체에서 빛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예수님과 성모님의 영화된 육신의 특별한 빛은 가장 강렬하며 살로부터 뿜어져 나왔습니다. 정말 살이긴 하지만 우리 인간들의 살처럼 불투명한 것이 아닙니다. 빛으로 된 살입니다. 그 빛은 예수님의 머리 둘레에 더 집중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후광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전부 예수님의 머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미소도 빛이었고 예수님의 지극히 아름다운 이마에서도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심한 고통을 겪은 상처 자국은 없었지만 한때 가시가 박히고 피를 흘렸던 그 이마에서 눈부신 빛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제 영혼은 성령의 빛 안에서 점점 더 잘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세 위가 융합될 때마다 하느님의 작품인 끊임없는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삼위가 일체되는 결합은 긴박하고 끊임없는 리듬으로 되풀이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랑에 대한 열망에 의해 고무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성부께서 영혼들을 창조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부께서는 당신 아들에 대한 지극한 사랑으로 성자 예수님을 따르는 영혼의 수를 더 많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오, 얼마나 아름다운지. 영혼들은 아버지께로부터 불꽃처럼 튀어나옵니다. 빛의 꽃잎처럼 둥근 구형의 보석처럼 창조되어 나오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영혼들이 끝없는 물결처럼 흘러나옵니다. 오, 아름다워라. 창조주에게 복종하여 기쁨 속에서 세상에 내려가 육체와 결합합니다. 하느님께로부터 나올 때 영혼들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제가 천국에 있는 동안에는 원죄가 영혼들을 더럽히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성자께서는 아버지에 대한 지극한 열의로 영혼들을 끊임없이 받으시고 심판하십니다. 목숨이 다한 영혼들, 심판을 받기 위해 다시 그들의 원점, 기원으로 돌아온 영혼들을 말입니다. 저는 그 영혼들을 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감정의 변화를 보면 그 영혼들이 기쁨으로 혹은 자비로 혹은 냉혹함으로 심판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 앞에 성인으로 나타나는 영혼에게는 눈부신 빛의 미소를 보고 그분의 왕국에 들어가기 전에 떨어져 나가서 정화되어야만 하는 영혼에게는 슬픈 자비의 빛을 봅니다. 반역자로서 영원히 받아들일 수 없을 때는 노여움과 슬픈 분노의 섬광이 보입니다. 이제 저는 천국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천국의 그 아름다움과 그 자연과 그 빛과 노래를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것은 사랑으로 이루어집니다. 천국은 사랑입니다. 천국 안에 모든 것을 창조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모든 것이 의지하고 있는 그 근원도 사랑입니다. 모든 것이 도달하는 그 극치도 사랑입니다. 성부께서는 사랑으로 창조하십니다. 성자께서는 사랑을 통해 심판하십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사랑을 통해 사십니다. 모든 천사들은 사랑으로 노래합니다. 복된 성인들은 사랑으로 호산나를 외칩니다. 영혼들은 사랑으로 만들어집니다. 빛은 그것이 바로 사랑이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노래는 그것이 사랑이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생명은 바로 그것이 사랑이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오 사랑, 사랑, 사랑이시여. 저는 당신 안에 저를 없앱니다. 저는 당신 안에서 다시 일어섭니다. 당신께서 저를 태워버리시기에 인간 존재로서 저는 죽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창조하시기에 저는 영적인 존재로서 다시 태어납니다. 찬미, 찬미, 찬미합니다. 오 사랑이여, 성령이여, 찬미합니다. 찬양합니다. 찬미합니다. 사랑이여. 성부와 성자의 사랑이신 성령이여 찬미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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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랑이여. 성부와 성자를 사랑하시는 사랑이여 찬미합니다. 저를 사랑하시는 사랑이여 찬양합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저는 찬양합니다. 당신을 사랑하게 허락하시고 당신을 알게 허락하시니 당신을 찬미합니다. 오 저의 빛이시여.